자, 사 번 보면 어, 잡기 칠, 칠살이 천간에 재성이 투출하지 않는 경우. 그럼 재성이 투출하지 않았으니까 칠살이 더 날뛸 일은 없겠죠. 자, 잡기 칠살이 천간에 재성이 투출하지 않아 쓰임이 맑으면 역시 기를 얻을 수 있다. 명조를 보겠습니다. 이게 유명하신 분이죠. 설하고 설하고 선생님의 명, 명조니까 한번 보겠네요. 저랑 저랑 같은 병신일주인데요. 한번 볼게요. 어, 자, 보겠습니다. 진토, 을계무. 자, 볼게요. 자, 병화가, 이 병화가 있고 임수가 칠살이죠. 칠살. 그럼 식신이 있어서 이걸 제어를 해줘야 되겠죠. 그러면은 화생토, 토가 있어야 되겠죠. <clears throat> 토를 볼게요. 먼저 일단 볼게요. 자, 결 볼게요. 진을, 계무, 이렇죠. 진을, 계무. 자, 천간에 투출되지 않죠. 을목, 계수, 그 다음에 무토 투출되지 않습니다. 자, 진토의 을계무 계수가 천간에 임수로, 이 계수가 천간에 이렇게 투출, 투출되어 있어요. 칠살이죠. 천간에 투출하여 잡기 칠살격. 자, 진술 충미이기 때문에 잡기란 말이 붙고요. 그 다음에 칠살이 이 천간에 나와 있기 때문에 잡기 칠살격 또는 잡기 편관격이 된다라고 보고요. 칠살이 지지의 신금에 생조되어, 자, 신금이죠. 신금, 신금에서 금생수, 금생수 이렇게 생조하고 있죠. 생조되어 매우 왕성하다. 그런데 제살이 된 식신이 천간에 없죠. 토가 없죠. 게다가 지지의 식신, 진토와 술토 역시 충이 되어 충이 되어 어, 제살하기 어렵다. 그러면 위에 토가 무토라든가 이런 게 있어야 되는데 없어요. 그 다음에 투출되지 않고 천간이 어, 나오지 않고 다만 지지에 진술 있죠. 이게 뭐냐면 어, 양이, 양의 토죠. 진술. 그러니까 양이냐니까 이거 식신이에요. 그러면 이게 토가 토국수로 이렇게 그걸 해줘야 되는데 진술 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자기들끼리 내부 분란이 일어나서 이 임수를 극해 줄 수가 없어요. 보니까 그래서 이 칠살 어, 이 임수를 진술충이 이렇게 그걸 해야 되는데 내부적으로 충을 하고 있어서 이게 쉽지 않을 것 같다라고 보는 거죠. 근데 정유대운 볼게요. 정유대운 보면 좋은 점이 뭐죠? 이 정화가 정화가 겁재가 임수 칠살과 뭐를 해요? 합을 해버리죠. 그래서 합을 해서 뭘로 바뀌어요? 목으로 바뀌니까 인성으로 바뀌죠. 그렇죠?
자, 정화대운, 정유대운 보면, 이 정유대운 보면 대운의 정화가 칠살을 합거하니 길하지만 대운의 지지는 칠살을 생조한다. 자, 유금이죠. 신금이죠. 뭐예요? 전부 금생수로 생해주고 있죠. 금생수로 칠살을 생조, 생조하는 운이라 좋지 않다. 좋지 않다. 뭐 칠살이, 칠살이 임수가 칠살이 강함으로 극제하기 위해서는 토가 있어야 되는데 지지의 진술중되어 토가 제 기능을 발휘하지 못한, 못하, 못한다고 본다. 그 말이죠. 자기끼리 총하고 있어서 그래요. 그래서, 그래서 요거를 한번 볼까요? 자, 합거하기 위해서는 정의만 목하기 위해서는 정이 없죠. 현재는 없다. 근데 또 이 수기운을 빼기 위해서는 수생목으로 가야 되는데 목도 없다. 그렇죠? 목도 없습니다. 결과적으로 파격이 되었다고도 볼 수 있어요. 이 임수를 극할 수 있는 토도 없고, 그 다음에 수를 어, 수의 기운을 설기시켜서 인성으로 살인상생에서 어, 수생목, 목생화로 이렇게 가야 되는데 그것도 없다고 볼 수도 있죠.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파격다, 파격이 되었다고 볼 수 있고, 어, 있고 일생이 어, 공궁함이, 공궁함이 일생, 일생이 일생 동안 공궁함이 많다고도 볼 수 있다. 설화고가 자신의 사주를 보면서 칠살이 잘 제어가 안 됐기 때문에 목을 용신으로 써서 사주의 균형을 잡으려 한다고도 말했다. 결국은 아까 이, 이 임수를 어떻게 처리하냐가 관건이죠. 그렇죠? 음. 그 다음에 이제 병화가 이 세 개나 있죠. 쌍병. 특히 이 병화가 쌍병사주죠. 병화가 중첩되면 빛이 교란되고 혼란이 되고 정체성이 약하여 국적이 두 개, 전공이 두 개, 사는 곳이 두 개, 해외 이동 등 불안정한 현상이 있다. 길한 경우는 다재다능하고 흉한 경우는 방황을 하는 등의 안 좋은 일이 생긴다 라고 돼 있는데, 일단은 설화고 선생님 사주를 보면 이 칠살 제거 문제가 잘 쉽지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현대 와서 물상론으로 이거 이야기해요. 물상론으로 뭐냐면 병화가 두 개 있으면 하늘에 태양이 두 개 떠 있으면 어떻게 돼요? 자, 우리 대한민국 내에서 이 태양이 이렇게 떠 있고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정신분열이 일어나죠. 정신분열. 이 쌍병 이렇게 병화가 떠, 하늘에 많이 떠 있으니까 정신분열이 혼란이 생겨요. 혼란.
만약에 여기 정화가 있다. 그럼 정화는 뭐예요? 달이에요. 달. 해와, 어, 해와 달. 해와 달이 같이 됐으니까 얼마나 이 혼란스럽겠어요. 그래서 이 현실과 이상 사이에 굉장히 분, 어, 갈등을 많이 하는 사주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러면 일반적으로 이게 쌍병사주는 어떻게 되냐면 하늘의 태양이 지구가 이렇게 둥글잖아요. 자, 얘가 낮이면 여기는 밤이죠. 그러면 어떻게 보면 쌍병사주가 뗐으면 두 개를 옮겨버리면 돼요. 또는 병화와 정화도 마찬가지예요. 자, 여기가, 여기가 병이 하나 있으면 저쪽 반대 바로 병으로 가버리면 되죠. 이게 뭐예요? 해외로 가는 거예요. 해외. 해외와 인연이 있다. 해외와 인연이 있다. 또 하나는 이렇게 큰 나무로 양쪽을 가리는 거예요. 큰 나무가 뭐예요? 갑목이죠. 그래서 이 빛을 쌍병사주를 쌍병사주를 이 쌍병사주를 해결하는 방법은 해외로 가서 해외로 가서 어, 해, 양쪽에 해가 뜨게 하는 방법. 또 하나는 양쪽에 갑목을 둬가지고 양쪽에 빛을 차단하는 방법. 병정도 마찬가지예요. 갑목은 또 뭘 말하냐면 교육을 의미해요. 그래서 특히 뭐예요? 큰 교육이에요. 을, 을목은 작은 교육, 갑목은 큰 교육. 그러니까 공부를 많이 많이 하면 할수록 이 혼란스러움이 없어질 수도 있다. 이렇게 나무가 쭉 자라서 이 태양을 양쪽을 분리시켜 버린다 그 말이죠. 갑목이. 근데 이제 역지이긴 하죠. 왜냐하면 나무가 자라봐야 태양보다 더 높이 자랄 수는 없는, 없으니까. 그러긴 한데 어찌됐든 이 많이 공부를 할수록 어, 이 사람이 머리에 든 게 많을수록 혼란스러움이 적어지겠죠. 그렇게 이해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알을 볼게요. 음, 결국은 설하고 선생님 사주는 썩 좋은 게 아닌 게 되죠. 그쵸? 다만, 다만, 이 여기서 보면 <clears throat> 이 무토 기토일 때 있잖아요. 이때. 그쵸? 이때. 정, 정의 때 정의만목 제거해버리는 방법. 그 다음 무토 기토 때 토극수로 제어하는 방법. 그렇죠. 이런 경우가 좋아지고 이때까지는, 이때까지는 그다지 크게 어, 좋지 않았다라고 볼 수도 있죠. 물론 또 이때는 또 수생목으로 기운을 설기시키는 방법도 있긴 있죠. 그렇죠? 미토는 또 토극수로 하는 방법이 있는데 어찌됐든 그렇다. 어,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설하구 선생 사주가 이렇고 다음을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정관과 어, 칠살이 혼잡된 경우에 관살 혼잡된 게 제일 안 좋다고 그랬죠. 자, 칠살이 정관과 혼잡한 경우 정관을 제거하거나 칠살을 제거한다. 한쪽을 제거하는 거죠. 귀하면, 어, 그렇게 하면 어, 한쪽이, 한쪽을 제거해버리면 귀하다. 악통제의 어, 명조 이걸 볼까요? 이 명조의 경우 정관을 제거하고 칠살을 보존했다. 한번 볼게요. 자, 자, 이분 명조를 한번 볼게요. 자, 자, 경금일주에 있어서 정화는 뭐죠? 칠살이죠. 맞죠? 어, 칠살. 자, 그 다음에 사, 사, 사 속에는 사무, 경, 병. 그 다음에 요것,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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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죠. 이게 칠살이 아니라 이게 칠살이죠. 이게 칠살이고, 이게 저기 정관이네요. 정관. 음양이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정관이네요. 이게 정관이에요. 정관, 정관. 이게 칠살. 그래서 정관과 칠살이 같이 있다고 보여집니다. 자, 정관은 기격인데 정관을 제거한 것이 어떻게 칠살을 제거한 것 같은 건가? 정관과 우리가 이제 앞에서 이야기했던 거예요. 우리가 제일 중요한 거는 정관을 가장 중요시 여긴다고 그랬어요. 그렇죠? 바른 관이니까. 그런데 정관보다 못하는 게 이제 우리가 칠살이라고 그랬어요. 칠살은 이거 편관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런데 그래도 정관을 더 높게 보냐라고 했을 때 꼭 그렇진 않다. 정관은 그냥 크게 비약적인 발전이 없다. 그냥 문서를 잘 꾸미는 공무원. 그 다음 칠살은 뭐죠? 약간 보스. 그래서 잘 되려면 칠살이 순화만 잘 되면 훨씬 더 잘 될 수도 있다. 높게 될 수도 있다라고 해서 앞에서 이야기했죠. 그런데 제일 안 좋은 건 뭐다? 정관과 이 편관이 혼잡돼 있다. 이게 제일 안 좋다고 그랬죠. 그래서 이것을 하나씩 없애버리는 게 가장 좋다. 그게 이게 이야기했어 지금까지. 자, 월령이 편관이면, 자, 월령이 여기 편관이에요. 자, 월령이 사화가 편관이에요. 칠살은 쓰임이 되지만 정관은 쓰임이 될 수 없으니 각각 중요성에 따라서 다른데, 만약에 정관격에 칠살이 혼잡한데 정관을 제거하고 칠살을 보존하면 이와 같이 맑을 수 없다는 것을 아마 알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되는데, 자, 정화는 여기 있네요. 정화는 정관, 사화는 칠살이다. 그 다음에 근데 정화가 어떻게 돼요? 정화가 정계충으로 충을 하고 있어요. 그렇죠? 정계충으로 정관 정화가 제거되었다. 그래서 칠살 하나만 남았죠. 그래서 이렇게 하나만 남는 게 훨씬 낫다는 거죠. 그 다음에 또 다음 사주가 있네요.
자, 심낭중 명조 볼게요. 자, 자, 병자, 갑오, 신해, 신묘의 명조를 보겠습니다. 자, 하나씩 볼게요. 자, 신금일주가 음이죠? 오가 음이에요. 그러면 뭐다? 이거는 칠살이죠. 오가. 그 다음에 병이 정관이에요. 자, 이렇게 됐어요. 해묘미 목국을 이루고요. 어, 두 개 충하네요. 좌우충을 하고 있죠. 좌우충, 좌우충. 그 다음에 정관 이렇게 했고요. 자, 이렇게 보면 어, 자수가 오화를 충하여, 자수가 오화를 충하여 칠살을 극제하니 수극화로 극제를 하고 충을 해버리니 이것이 바로 칠살을 제거하고 병화 하나만 남겨놨다는 얘기죠. 정화를, 정관을 보존한 것이다. 칠살인 오화가, 오화가 좌우충으로 제거되어서 칠살이 순화되었다. 그리고 신약하면서 합관유살 된 것으로 봐야 된다. 아니죠. 이거는 합, 합살이 아니죠. 신약하면서 합살유관? 요거는 아닌 것 같아요. 자, 요거는 어쨌든 이, 이거는, 이거는, 어, 칠살은 좌우충으로 깨졌고요. 그 다음에 정관 하나 남았는데 합관유살이 아니죠. 이거는 이제 이렇게도 보면 되겠지만 이렇게도 볼 수 있겠죠. 병신합수. 근데 이게 떨어지는 게 안 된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면 병신합수에서 정관이 없어지고 요거 하나가 남을 수도 있죠. 칠살이. 그래서 신약하면서 합관유살, 유살된 것으로도 보아야 된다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다라는 거죠. 꼭 그렇진 않지만 어쨌든 이렇게 본다. 그래서 어, 정관과 칠살이 하나씩 섞였을 때는, 혼잡됐을 때는 어떠다? 하나씩 제거하는 게 좋다. 어떻게 합을 하던 또 충을 하던 어쨌든 하나씩을 남기는 게 좋다. 그래서 이 정관과 칠살은 섞여 있으면 제일 좋지 않다. 관살 혼잡되어 있는 것을 제일 안 좋게 본다 라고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겠죠. 자, 그 다음 보겠습니다. 자, 자 보시면 칠살격에 식신의 극제가 없는데 인성을 쓰는 것이 마땅하는 경우, 뭐 이거는 쉽게 이해할 수 있죠. 자, 관이 있어요. 칠살 있어요. 칠살. 아, 아, 일주가 있고요. 자, 살이 있어요. 이게 같은데, 자, 식, 이 살을 같게 하려면 살을 식신으로 눌러버려야 되죠. 식신 제살.
그런데 이게 없어요. 그러면 이거보다 인성으로 관생인 인생화. 그래서 힘을 빼고 적은 나는 힘을 보태서 두 사람, 어, 두 나와 이 사력 균형을 맞춰주는 거. 이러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식신제사라든가 이 인성으로서 관액 설기시고, 어, 관인상생, 그렇죠? 관인상생을 하는 구조로 가면 된다는 얘기죠. 자, 칠살격에 식신의 극재가 없는데 인성을 쓰는 것이 마땅한 경우가 있으니 관생이죠. 인성이 칠살의 기운을 설계시켜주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 살인상생, 살인상생 또는 관인상생도 마찬가지죠. 관인상생 이런 대로 가야 된다. 왜? 여기 없으니까 그렇다. 식신이 없으니까 그렇다는 거죠. 자, 한번 명제를 볼게요. 자, 무토일간이, 무토일간이 뭐죠? 이거는 칠살이죠. 목극토니까 칠살이고요. 그 다음에 이것도 다 칠살이잖아요. 근데 식신이 있나요? 이거, 이걸 극해 주려면 뭐가 있어야 되죠? 금이 있어야 되죠. 금이. 금금목으로 이게 식사, 어, 저기 지금 칠살이 너무 강해서 다 목극토, 목극토, 목극토 이렇게 극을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시달리니까, 물론 이 비견이 있지, 비견이 있지만, 그리고 인성이 있긴 하지만 어쨌든 이 갑목, 월령, 이 일지에 다 목이 있어서 목극토로 그걸 하니까 이 갑목 입장에서는 굉장히 피곤하죠. 요거를 눌러주려면 뭐가 있어야 돼요? 금이 있어야죠. 금. 그렇죠? 금금목. 그럼 뭐가 있어야 돼요? 경금이라든가 또는 뭐가 있어야 돼요? 신금이 있어야 되는데 특히 이제 경금이 좋겠죠. 그러면 무토 입장에서 경금은 뭐예요? 식신이잖아요. 토생금이니까 식신. 그렇죠? 자, 그래서 이런 경우는 식신이 있어야 되는데 대운에서 예컨대 이제 경금일주 일간이 이렇게 대운이 와주면 좋겠죠. 자, 한번 보겠습니다. 일간도 강하고 일간도 강하고 칠살도 강하다. 자, 일간도 나름 보면 오, 오 이게 전부 일간을 도와주는 거죠. 비견, 인성, 비견 이렇다 보니까 나쁘지 않아요. 자, 일간도 강하고 그 다음에 칠살도 갑목인데 밑에 인묘 이게 뿌리가 되죠. 그래서 뿌리에 통근하고 있기 때문에 칠살도 강하다 이야기죠. 그래서 일간도 강하고 칠살도 강하다. 칠살을 그 경제하려면 경신이 있어야 되는데 이 말은 뭐냐면 이 갑목을 그걸, 그걸 하려면 이 경금과 신금이 있어야 된다 이 말이죠. 또는 밑에 신금이라든가 유금이 있어야 되죠. 이런 경금이, 경신이 있어야 하는데 없고, 합거하기 위해서는 자, 기토, 기토가 있어야 되죠. 기토가 있어야 되는데 없다. 그래서 설계하기 위해서는 설계하기 위해서는 목생화로 가야 하는데 오화가 있죠. 목생화 이렇게 기운을 빼고 화생토 이렇게 가면 된다는 거죠.
가야 되는데 오화가 있다. 따라서 설기에 해당하는 경우로 보아야, 보아야 화가 칠살 갑목을 설기시키고 일생 일주를 생해주고 있다. 이렇게 목생화 화생토. 그래서 이 일주가 이거죠. 그래서 결국은 뭐냐, 여기에서 뭐냐면 이 갑목이 칠살인데 갑목을 어 그걸 해줄 수 있는 경금 식신이라든가 상관이 없다. 그렇죠? 이럴 때는 차라리 오히려 어 여기서 이렇게 목생화 화생토 이렇게 가, 가게끔 만드는 게 좋다는 거죠. 여기에 또 기토도 없고, 그래서 갑목을 없애는 게 가장 관건인데 그게 쉽지 않다라고 이해를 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차를 볼까요? 차를 보면 식신제살이 심해도 길한 경우 어떨 때가 있냐면, 자, 식신제살이 심하면 원래는 안 좋죠. 자, 식신제살이 심하다는 것은 뭐냐면 어, 뇌가 이렇게 있고, 자, 뇌가 이렇게 있고 살이 이렇게 있는데 이게 균형을 맞춘다 그랬죠. 자, 명서에 식신제살은 태과할 수 없다. 자, 식신 이게 만약에 이 살을 어느 정도 눌러줘야 되죠. 눌러주는 건 뭐예요? 식이에요. 식, 식신 또는 뭐가 있다? 상관. 이런 게 있는데 이게 너무 많다. 그러면 어떻게 해요? 완전히 눌러버리면 살이 쭈그러들거나 거의 없어지죠. 그러면 나한테 이 살이 무슨 역할을 할 수 있다? 잘 통제되면 관의 역할도 할 수 있다. 그런데 이게 없어져 버리면 좋지 않겠죠. 그래서 식신제살이 태과할 수 없다. 태과하면 좋지 않다라는 걸 보는 것 같아요. 이런 경우는 이치는 있지만 재성과 인성으로 나면 역시 발복할 수 있으니, 자, 이거는 자, 식신이 너무 많으면 식신을 어떻게 돼요? 이걸 누를 수 있는 건 뭐예요? 인성이죠. 인극식, 인극식. 어, 행하면 역시 발복할 수 있으니 한 가지 이론에만 집착해서는 안 된다. 결국은 이것저것 이론을 다 봐야 되는 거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뭐냐면 제가 앞에서 누누이 이야기하지만, 자, 나라는 어, 사주의 주인공이 있고 이것과 관련해서 관이 되었던 또는 칠살이 되었던 또는 재성이 되었던 어떤 거든 관계없이 뭐다? 대등하게 돼야 된다. 그게 이제 대등하게 만드는 게 우리가 뭐 용신이라든가 이런 역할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용, 대등하게 만들어야 돼요. 그런데 요걸 대등하고 만들게 하는 것은 뭐가 있다? 우리가 이 생의 순서가 있고 그게 순서가 있다고 그랬죠. 그래서 아생식, 식생재, 어, 재생관, 관생인, 인생아, 그 다음에 아극재, 재극인, 인극식, 식극관, 관극아, 이런 식으로 이 관계를 정확하게 이해하면 여기서 더할 거 더하고 빼고 빼주고 이런 식으로 조정하면 충분히 우리가 이제 그 이론을 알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 경우수를 모두 고려해야 되니까 어떤 한 가지 이론에만 집착해서는 안 되고 요것만 갖고 우리가 융통성 있게 결국 뭐다? 이 양자를 균형 있게 맞추기 위해서 힘을 뺄 건가 힘을 더 드릴 건가. 그렇죠? 너무 강하면 힘을 빼야 되고 너무 적으면 기운을 보러, 어, 넣어줘야 되고 생이 생겨야 되고, 그렇죠? 이런 식으로 해서 조정관계를 맞추는데 그거는 생과 극의 관계인 그거를 활용하면 된다. 그러면은 충분히 다 이거를 이해할 수 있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이상으로 어, 이 어, 심효첨의 이, 이에 관한 이론을 마치겠습니다.